오늘은 성령의 여섯 번째 열매 양선에 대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말 성경 갈라디아서에 양선이라 번역을 했는데 한자 표기죠. 어질 양에 착할 선을 써서 어질고 착하다 라고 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엔아이브이 성경이라든지 또 킹제임스 버전역에도 goodness로 번역을 했는데 유능함, 또 훌륭함, 좋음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동양과 서양의 문화적 차이에 따라 약간 뉘앙스가 다르죠. 그러면 헬라어 성경에는 이 양선을 뭐라고 번역했는가? 아가도스라고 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아가도스, 아가도스. 이 아가도스는 단순히 선하고 착하고 유능하고 훌륭하고 이 좋은 정도의 차원을 넘어서 본래의 목적을 적합하게 이룬 상태를 뜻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본래의 목적을, 본래의 목적을 적합하게 이룬 상태. 네. 성경에서 이러한 아가도스를 가장 잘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 누가복음 십 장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우리에게 알려주신 복음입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그만 강도를 만났죠. 강도를 만난 사람은 모든 가진 것을 다 빼앗겼어요. 심지어 입고 있던 옷도 빼앗겨서 벗겨지고 강도들의 폭행 때문에 실신 상태로 버려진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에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강도 만난 사람, 물건도 뺏기고 돈도 뺏기고 심지어 입고 있는 옷까지도 다 빼앗겨서 벌거벗겨지고 죽음 상태로 내몰린 거예요. 누구든 도와주고 치료해주지 않으면 생명을 잃어버릴 위급한 상태에 놓인 건데, 바로 그것이 아가도스, 양선이라는 거예요. 벗겨지고 폭행을 당해 넘어졌으면 누군가가 지나가다가 발견하면 도와주고 치료해주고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함께 해주는 게 원래의 생명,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목적에 적합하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바로 그때 그 주변을 누가 지나가게 되었습니까? 제사장이 지나갔어요. 레위인이 지나갔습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반면 여리고는 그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약 삼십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고대 도시로서 과거로부터 예루살렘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 순례를 한 순례객들이 마지막 쉬면서 또 몸을 추스리는 오아시스가 있는 곳으로 유명했어요. 제사장과 레위인들도 예루살렘에서 각자의 반차에 따라 제사 직무를 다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쉬어야 될 그 여리고로 내려가기도 했던 거예요. 강도를 만난 사람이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에서 순례를 마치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그만 강도를 만났는데, 문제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까지 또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길이 만만치가 않아요. 마알레 아둠밈, 즉 붉은 비탈길이라 하여 아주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가파른 길이었어요. 여리고에서 예루살렘까지 고도가 약 천 미터 정도 됩니다. 길도 구불구불하고 또 바위산 사이를 지나가야 되는 협곡과 절벽, 황무지 땅이에요. 그러니 예수님 당시 로마 압제 속에 세금을 내지 못하고 길거리로 내몰리고 부랑자가 된 사람들 중에 일부가 그 예루살렘과 여리고 사이에 마알레 아둠밈 그 길 사이로 숨어 들어가 지나가는 순례객들을 강탈을 하고 돈을 뺏고 심지어는 생명도 빼앗는 일이 종종 일어나게 된 거죠. 예수님의 사마리아인 이야기는 실제 했던 일을 비유해서 말씀을 전해주신 겁니다. 여러분, 강도를 만난 유대인은 아, 당연히 순례를 갔던 유대 사람이고, 또 그 옆을 지나가던 제사장이나 레위인도 같은 동족으로 당연히 그의 형편을 도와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정작 누가 그를 도와주었습니까?
오히려 유대인들과는 상극이었던 사마리아인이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난 유대인을 발견하고 불쌍히 여겨서 그 상처에 포도주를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까지 호송을 해줬어요. 그리고 주막 주인에게는 내가 다시 돌아와 돈을 지불할 테니까 치료를 부탁하고 갑니다. 무슨 뜻입니까? 사마리아인 입장에서는 어쩌면 자기와는 아무런 상관도 없는, 오히려 사마리아인 자신을 사람 취급도 하지 않고 살아가던 그 유대인, 그 유대인이 곤경한 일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자 서슴없이 다가가 선을 베풀어 주고 진정한 이웃이 되어 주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러한 행동이 오늘 성경이 말씀하는 성령의 여섯 번째 열매인 양선, 아가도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본래의 목적에 부합하게 살아가는 상태라는 거예요. 믿습니까? 오늘 두 번째 성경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오 절에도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여기서도 선을 따르라 하신 말씀이 아가도스입니다. 비록 나와 상관없는 사람일지라도 그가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에 찾아가 도와주라는 겁니다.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록 나를 원수같이 여기는 사람일지라도 그 사람이 곤궁한 형편에 처해 있다면 가서 도와주는 것이 바로 양선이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대하여 주는 것이 아가도스다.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해 주셨는데 그 목적에 부합하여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바로 선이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사람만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깊이 묵상해 보면 모든 생명체가 그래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가 그 목적에 부합하게 있을 때 아름다운 거예요. 선한 거예요. 그래서 진선미입니다. 여기 강단 옆에 화초들이 아름답게 장식이 돼 있습니다. 얼마나 오늘도 예쁜지 몰라요. 매 주일마다 우리 교회의 강단 장식팀에서 여러 권사님들과 집사님들이 금요일날, 토요일날 수고를 아끼지 않으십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있는 꽃꽂이 화초들이 이렇게 아름답고 선하게 아가도스하게 보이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지금 이 원래의 목적대로 강대상 옆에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만일 그렇지 않고 저 구석 옆에 덩그러니 있다고 생각해봐요. 아니면은 생뚱맞게 요 가운데 중앙 저 통로에 꽃꽂이가 누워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무리 수천 수만 장미꽃이 장식이 돼 있어도 선하지 않은 거죠. 아름답지 않죠. 그 목적에 부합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 안에는 강대상 꽃꽂이에도 불문율이 있습니다. 꽃꽂이를 할 때에 강대상보다 높이가 지나치게 높이 있거나 너무 화려하거나 웅장하거나 커서는 안 돼요. 그러면 성도들의 시선이 화초로 가기 때문이에요. 말씀이 가려집니다. 강대상 장식의 꽃꽂이는 보이듯 안 보이듯 수줍게 장식하는 게 옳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게 원래의 목적에 적합하게 부합하게 자리하고 있을 때 아름다운 거예요. 그 아름다움이 곧 선이라는 거예요. 화초만 그렇습니까? 사람도 그렇고 일도 그렇고 인생 만사가 다 그와 같아요. 본래의 목적에 본연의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아름다운 거지, 선한 거지. 자리를 이탈해 있어봐요. 추한 겁니다. 아름답지 않은 겁니다. 아버지는 아버지 자리에 있어야 선한 거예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어머니는 어머니의 자리를 지켜야 아름다운 거예요. 선한 거예요. 자녀들도 자녀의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아름답고 선한 겁니다. 직장에서 오너는 오너의 자리를 지켜야 되고 직원은 직원의 자리를 지켜야 아름답고 선한 거예요. 성도들도 교회 안에서 성도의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아름답고 선한 겁니다. 목사도 목사의 자리를 충실하게 지키고 있을 때 아가도스한 거예요. 자리를 이탈하면 추한 거예요. 아름답지 않습니다. 탈선이 되는데 성경이 말하는 죄는 이처럼 탈선하고 어긋나 있을 때 마치 활 시위를 떠난 화살이 과녁을 맞추지 못하고 다른 곳에 엉뚱하게 떨어져 있는 그 모습, 그 엉뚱한 모습, 원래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은 모습을 하마르티아, 하타, 죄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본래의 목적대로 하나님 창조하신 본래의 형상대로 부합하지 못하고 어긋나고 탈선해 살아갈 때의 모습이 바로 죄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리켜 초대교회의 위대한 교부였던 아우구스티누스는 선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선의 반대인 악이란 무엇인가? 상당히 어려운 신학적인 난제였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정말로 선하신 하나님이시라면 이 땅에 있는 그 모든 악의 기원은 어디에 있는가? 왜 악한 사람들이 있는가? 많은 사람들이 궁금했어요. 그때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가 악이란 실제가 아니라 선의 결여다, 선이 결핍한 상태다 라고 하는 아주 교회사의 위대한 신학적인 명제를 남겼답니다. 왜 이 땅에 죄가 그리고 악이 존재하는가에 대한 현명한 답변을 주었어요. 할렐루야. 우리가 선하지 않게 살아가면 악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본래의 목적의 자리에서 이탈해 살아가면 죄입니다. 사람이 욕심을 내고 이기를 내고 시기와 질투와 온갖 탐욕과 욕망과 혈기를 부리며 남의 것을 빼앗고 자기 주장이 옳고 선하다고 하는 그 모든 행위들이 얼마나 자기 모순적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도 저 우크라이나 땅에 벌어지는 전쟁을 보십시오. 지금도 저 유대 땅에 벌어지고 있는 전쟁을 보세요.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은 그것이 선하다고 판단하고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절대로 자신들 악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자신들은 선하고 그들은 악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선함이 자기 이익에 따라 얼마나 그 가치가 중립적인 판단인지 몰라요. 얼마나 큰 모순입니까? 그러니 양선, 선을 행한다는 게 어려운 일입니다. 쉽지 않은 문제예요. 사람의 힘으로 아가도스하게 판단하고 살아가는 게 어려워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 성령이 주시는 열매, 사람이든 사안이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일 속에 하나님께서 그 본래의 창조의 목적에 현재 부합하고 적합하게 하신 상태가 뭔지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잘 판단할 수 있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성령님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믿으십니까? 어떻게 우리가 이 지혜를 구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말씀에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말씀하시고, 그 뒤에 이어 십육 절에 그리고 십팔 절까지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선하게 아가도스하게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양선을 지혜롭게 실천하기 위해서 성령 안의 성도들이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삶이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 상황을 내 생각으로 함부로 선악간에 판단하거나 정죄하지 말고 항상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뻐할 수 있습니까? 항상 모든 범사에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 중간에 뭐라고 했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아가도스한 원래의 목적에 부합한 선을 판단하고 실천하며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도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기도하며 성령 안에 깨어있는 성도는 마침내 하나님의 선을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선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죄를 가지고 있어요. 누구나 죄인입니다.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의로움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그 예수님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전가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의롭게 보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예수님 때문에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때문에 예배드려요. 예수님 때문에 봉사하는 겁니다. 헌금을 해도 예수님 때문에 헌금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천국도 가고 예수님 때문에 변화를 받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이 시간 이곳에 우리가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선하시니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 이만큼이라도 선하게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는 선함이 없어요. 자랑할 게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최이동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쓰신 책 가운데 걸레질하는 예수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에서 목사님이 걸레와 대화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목사님께서 결혼을 하시고 사모님이 임신을 해 입덧이 너무 심하셔서 대신 집안일을 도와주신 거예요. 빨래도 하고 밥도 짓고 또 방 구석구석을 걸레를 들고 닦아가시는데 어느 날 걸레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걸레야, 참 너 대단하다. 넌 어떻게 내 몸으로 그렇게 더러운 곳을 구석구석 닦을 수 있냐? 나는 더러운 곳이나 냄새나는 곳이면 코를 막고 돌아서는데 너는 참 대단하구나. 그러자 걸레가 목사님께 대답을 했어요. 그래도 난 기뻐. 내 몸이 지나간 곳은 반짝반짝 빛나고 윤기가 나고 아름다워지잖아. 난 걸레로 사는 게 보람이 있어. 너도 한번 나처럼 살아봐. 뭐 나보고 더러운 걸레인 너처럼 살아보라고? 그래, 내 스승 예수도 그렇게 살았잖아.
내 스승 예수도 그렇게 살았잖아. 나의 예수님이 이 더러운 걸레처럼 살았다고. 그러자 걸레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난 누군가가 나를 움직여야 걸레가 될 수 있어. 어느 누구라도 내 몸을 움직여주지 않으면 세상을 닦는 걸레가 될 수 없어. 내가 세상을 닦는 걸레가 되게 하는 것은 나 자신이 아니라 바로 너야. 바로 너야. 그러자 목사님이 망치로 한 대 맞은 느낌이었대요. 멍하니 있었습니다. 순간 목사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그 선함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세상의 모든 죄를 닦는 걸레의 삶을 보여주셨구나. 그리고 주님이 나에게 선하셨던 것처럼 나도 다른 사람을 향하여 선하게 대하라는 초대를 하시는구나. 아, 이런 삶을 살기 원했던 최이동 목사님. 그런데 그만 사십 세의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하고 말았어요. 시골에서 목회하셨는데 다른 어느 교회에서 그 교회에 찬송가 경연대회가 있다고 심사를 해달라고 부탁을 받으시고 어, 교회 승합차를 운전하시면서 그 교회가 있는 마을 앞 바로 신호등 앞에 대기하고 있었는데 반대편 차선에서 큰 대형 유조차가 차선을, 그 중앙 차선을 침범하면서 목사님의 그 승합차를 들이받고 그 자리에서 그만 생을 마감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이 사고 조사를 해보니까 목사님이 얼마든지 그 승합차의 핸들을 붙들고 다른 쪽으로 피할 수가 있었대요. 아, 그런데 마을이 강가에 있었고 뚝보다 낮아서 그 대형 유조차 운전사가 졸면서 뚝길을 과속으로 달려와 만일 이 유조차가 뚝길 아래에 마을로 내려가 덮쳤다면 불바다가 되는 대형 참사가 날 뻔했다는 거예요. 마침 그 횡단보도의 승합차를 타고 있던 목사님이 그 자기에게 돌진하는 유조차를 홀로 맞이했기에 마을의 모든 사람들이 대형 참사를 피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의 선하심을 마지막 생에 실천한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노리치의 줄리안이란 분이 계신데 이분이 다음과 같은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선하심을 따라서 당신 자신을 저에게 주십시오. 저에게는 당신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만일 제가 당신 아닌 어떤 것을 구한다면 저는 늘 부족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오직 당신 안에 있을 때 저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붙잡고 사는 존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선하게 다가와 주셨어요. 독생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져야 되는 그 하나님의 목적에 적합하게 사셔서 우리에게 선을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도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적에 맞게, 여러분들의 있는 자리에 목적에 맞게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